안녕하세요. 새해를 잘 보내셨나요? 오늘은 블루투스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윈도우 노트북에서 이 장치란에 보시면요, 바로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는 란이 뜹니다. 그런데 이 블루투스 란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걸 켬으로 해줘야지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할 수 있는데, 이 블루투스 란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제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없는 경우 업데이트 확인을 해주십시오. 업데이트, 윈도우 업데이트 창에 들어가셨으면 설정란에서 사용 가능한 업데이트 있음 이렇게 뜨고, 그, 어, 보통 이 파란색 글씨 선택적 업데이트 보기를 눌러주시면요, 드라이버 업데이트 란이 나옵니다. 그걸 내리면 각종 이 컴퓨터에 필요한 드라이버, 프, 어, 드라이버 프로그램 드라이버가 쫙 나옵니다. 레노버, 제가 쓰고 있는 노트북이 레노버 기종이라 이렇게 레노버 드라이버가 있기도 하고요. 인텔 칩셋과 관련된 인텔, 델 모니터, 마우스에 대한 드라이버, 각종 드라이버, 포트 드라이버, 뭐 인터넷 랜선 드라이버, 각종 기타 드라이버, 하드웨어에 대한 드라이버를, 뭐 이런 드라이버가 존재하는데, 이건 사운드 아마 그 맞을 거예요. 이런 드라이버가 존재하는데요. 그래서 잘 보시면 블루투스라고 적힌 부분이 있습니다. 그걸 체크하고 네, 업데이트 다운로드 하시면요, 그 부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딱 창이 뜨고 연결하실 기기를 선택해서 그걸 페어링 모드로 바꾸신 다음에 추가를 하시면 자동으로 윈도우가 알아서 해결을 해주죠. 자, 이렇게 드라이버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아, 여기서 바로 업데이트 확인 보실 수 있거든요. 확인 들어가면 십일로 업데이트를 한다든지 드라이버 업데이트, 요즘 Windows ten 기반, 십일 기반에선 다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쓰시면 되겠죠. 네, 특정 문제가 있을 경우 그 드라이버를 하나 업데이트 시키면은 그 해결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다른 거는 별 불편한 점이 없어서 업데이트를 시키지 않지만, 어, 네, 필요하시다면 업데이트 시켜서 쓰시면 좋겠죠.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새해 복을 많이 받으세요.